우주에는 우리가 알지 못하는 신비로운 것들이 수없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고대 천문학자들은 지구에서 190광년 떨어진 천칭자리에서 이상현상을 목격하며 혼란스러워지기 시작했죠. 처음에는 이 별이 그리 특별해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저 밤하늘에 떠있는 별들과도 같았죠. 하지만 이 별은 2000년대에 들어서면서 전 세계 과학계를 혼란에 빠뜨리기 시작했습니다. 과학자들은 지난 100년 동안 이 별을 관찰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천문학자들이 도출해낸 결과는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것이었죠. 이것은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오래된 고대 별이었던 것이었습니다. 초기 천문학자들의 계산에 따르면 이 별의 나이는 우주의 시작을 알리는 빅뱅보다도 오래된 160억 년이었습니다. 과학자들에게 이 결과는 말도 안 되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은 우주 자체 나이보다도 무려 20억 년이나 더 오래되었다는 것이었으니까 말이죠. 당시 대부분의 과학자들에게 이 결과는 불가능한 것이며 믿고 싶지 않았을 것입니다. 이후 과학자들은 이 별에 대해 추가 연구를 진행하기로 결정하게 됩니다. 오늘의 우주의 발견은 우주에서 가장 오래된 별 HD 140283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HD 140283은 우주에서 가장 오래된 별로 145억 년의 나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숫자는 이해하기 어려운 수치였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우주의 나이는 138억 년밖에 되지 않는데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할까요? 그리고 어떻게 이 별이 시공간을 넘어 전체 우주보다도 먼저 존재할 수 있는 것일까요? 1950년대 과학자들은 HD 140283이 지금까지 발견된 항성 중 가장 오래된 별이라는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과학자들은 이 별의 스펙트럼 분석을 통해 천체를 구성하는 전체 성분에서 금속 함량이 극히 낮은 수준의 중원소를 확인한 것이었죠. 이 별은 태양에서 발견된 철의 양에 비해 0.4%에 불과했으며 이것은 철과 같은 금속 물질이 풍부해지기 전 초기 우주에서만 형성될 수 있는 매우 오래된 별임을 알려주는 것이었습니다. 유럽 우주국 ESA는 히파르코스 위성이 수집한 데이터를 통해 이 별의 나이가 160억 년 동안 존재해왔음을 결론 내리게 됩니다. 이것은 우주 자체보다도 무려 20억 년은 더 오래된 것이었습니다. 그 당시 우주보다 더 오래된 별이 발견되었다는 소식은 전 세계 헤드라인을 장식하게 되었죠. 이는 우주 나이 138억 년보다 더 오래된 별로 이것은 빅뱅 이론에 위배되는 것이었습니다. 만약 이 발견이 맞다면 우리가 알고 있는 모든 것을 의문 속에 빠뜨리게 되는 것이었죠. 빅뱅 이론은 수많은 과학자들이 수십 년간 치열한 논쟁 끝에 2000년대에 들어 거의 모든 과학자들에게 지지를 받으며 우주의 기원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러나 만약 HD 140283이 정말 빅뱅보다도 오래된 것이라면 이것은 뭔가 심각하게 잘못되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었죠.
이 발견으로 일부 과학자들은 빅뱅 이론 자체가 잘못되었다고 말하며 의문을 제기하기도 했으며 이와 같은 혼란 속에 HD 140283은 상당히 중요한 존재로 부상하게 됩니다. 언론은 이 별을 더 기억하기 쉬운 이름인 므두셀라로 표기하며 전 세계로 알려졌죠. 이 별의 독특한 이름은 성경에 언급된 인물 중 가장 장수한 인물로 성경에 따르면 므두셀라는 969세까지 살았다고 하죠. 그렇다면 과연 우주보다 오래된 별이 있을 가능성이 존재할까요? 실제로 그 답은 생각보다 훨씬 더 복잡했습니다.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우주는 약 138억 년 된 것입니다. 하지만 이 수치 또한 여전히 추정치일 뿐 모든 과학자들이 동의하는 것은 아니었죠. 최근 제임스웹 우주망원경은 한 이미지를 촬영하게 됩니다. 이 이미지에서 보이는 이 작은 점은 ZGS-140이라는 은하로 지구에서 약 336억 광년 떨어진 현재까지 인류가 관측한 가장 먼 은하입니다. 이것은 우주가 비현실적으로 방대하며 빛이 우주 안에서 비교적 느리게 이동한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죠. 제임스 웹이 관측한 ZGS-140을 바라볼 때 우리는 빅뱅 이후 2억 9천만 년 경과한 모습을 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천문학자들이 예상했던 것과는 전혀 달랐습니다. 제임스 웹이 관측한 이 은하의 크기는 약 1600광년으로 수억 개의 태양빛으로 빛나는 매우 밝은 은하였죠. 우리가 알고 있는 바에 따르면 이렇게 큰 은하는 빅뱅 이후 이렇게 빨리 형성되는 것이 불가능한 것이었습니다. 일부 천문학자들은 우주가 이전에 생각했던 것보다 더 오래되었을 수도 있다고 믿고 있습니다. 2023년 연구에서는 우주가 현재 추정치의 거의 2배인 267억 년이라는 논문이 나와 주목받기도 했죠. 하지만 사실 우주의 나이에 대한 논의는 여전히 진행 중이지만 천문학자들에게 138억 년이라는 수치는 매우 중요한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 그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중 하나는 우주의 초기 조건을 결정하고 그로부터 어떻게 진화했는지를 연구하기 위해 우주 마이크로파 배경 복사를 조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다른 방법은 허블의 법칙을 사용하여 우주의 확장을 거슬러 올라가 그 확장이 처음 시작된 시점을 알아내는 것이었죠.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이 두 가지 확인 방법들은 모두 우주의 나이에 대해 놀랍도록 유사한 수치를 보여주었다는 것입니다. 이로 인해 대다수의 과학자들은 우주의 실제 나이가 138억 년이 되었음에 동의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므두셀라의 나이에 대한 관측 결과가 잘못되었을까요? 2013년 펜실베니아 주립대학교 천문학자 하워드 본 교수와 그의 팀들은 바로 그 사실을 알아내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단일 별의 나이를 계산하는 것은 의외로 어려운 작업이었죠. 우주의 나이는 마이크로파 배경 복사와 허블의 법칙과 같은 다양한 요소를 사용해 검증할 수 있지만 단일 별의 나이는 관측 데이터뿐이었습니다. 현재 별의 나이를 계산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모든 방법의 공통점은 해당 별에 대한 정확한 데이터가 필요한 것입니다. 예를 들어 별의 광도 및 지구와의 거리 그리고 별의 질량과 조성 등 정확한 데이터가 필요한 것이죠.
과학자들은 이러한 정보를 바탕으로 별의 진화 모델에 이 매개 변수를 적용해 별의 생애 주기를 예측하며 별의 나이를 추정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만약 사용된 데이터에 오류가 발생한다면 그 결과 또한 영향을 미치게 되겠죠. 하워드 본 교수팀들은 가장 먼저 므두셀라를 관측한 데이터를 재확인하기로 했습니다. 그들의 작업은 2003년부터 2011년까지 허블 우주망원경에 수집된 11개 관측 데이터 세트를 검토해야 했습니다. 전설적인 허블 우주망원경으로부터 얻은 데이터는 별의 진화 모델에 몇 가지 수정 작업을 추가한 결과 하워드 본 교수팀은 별의 나이에 대한 더 정확한 추정치를 계산할 수 있었죠. 하지만 그들이 도출한 수치 또한 144억 6천만 년으로 이 결과 또한 여전히 우주의 나이보다 오래되었다는 것이었습니다. 이 새로운 결과는 우리가 무엇인가 잘못된 추측을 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은 별에 대한 데이터가 정확하지 않거나 우리가 알고 있는 우주의 나이에 대해 다시 살펴봐야 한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이었죠. 다시 말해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야 하는 것이었습니다. 과학자들은 이 혼란스러움을 한 번에 해결하고 싶었습니다. 그로 인해 지난 10년 동안 이 신비로운 별에 대해 여러 연구가 진행되었죠. 각각의 연구는 관측 기술의 발전으로 이전보다도 더 나은 데이터와 더 정확한 모델을 사용했습니다. 2014년 발표된 논문은 별의 추정 나이를 142억 7천만 년으로 낮췄으며 그 후 2021년에는 그 수치가 120억 년으로 대폭 낮아졌죠. 이것은 이 별이 확실히 오래된 별이지만 우주의 나이보다는 젊다는 결론이었습니다. 하지만 또 다른 연구가 천문학자들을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우주의 팽창 속도가 초당 약 82.4km로 빠르게 팽창하고 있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이러한 수치에 따르면 우주는 겨우 114억 년밖에 되지 않음을 의미하는 것이었죠. 우주의 팽창 속도, 즉 허블 상수는 두 가지 주요 방법으로 계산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마이크로 배경 복사를 연구하는 것이며 두 번째는 은하들 간의 거리를 측정하는 것입니다. 첫 번째 경우 빅뱅 자체가 기본 정보를 제공하여 모든 것이 시작된 거대한 사건 이후 빛이 남겨졌으며 과학자들이 이를 우주 마이크로파 배경 복사라고 부르고 있죠. 천문학자들은 이 마이크로파 배경 복사를 매우 정확하게 지도로 작성하여 초기 우주의 구성과 우주의 팽창 속도를 시뮬레이션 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방법은 은하와 별, 초신성에서 데이터를 수집하는 것입니다. 은하와 별들은 멀어질수록 광도가 변하여 과학자들은 이를 통해 우주의 팽창 속도를 측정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모든 불일치가 시작된 것입니다. 첫 번째 방법에 따르면 우주의 나이는 138억 년에 해당합니다. 그러나 두 번째 방법으로 우주의 시간은 수십억 년은 더 젊게 나오죠. 어쩌면 우리 우주는 우주가 존재하는 동안 서로 다른 시기에 서로 다른 속도로 팽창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나 현재 존재하는 이론으로는 이를 설명할 수 없습니다.
사실 우주의 팽창은 중력과 반대되는 힘인 암흑 에너지의 영향을 받습니다. 이 신비로운 힘이 무엇인지에 대해서는 그 누구도 확실하게 알지 못하지만 물리학자들은 항상 그것이 일정하다고 믿고 있죠. 만약 그렇다면 팽창 속도는 우주의 전체가 존재하는 기간 동안 안정적으로 유지되어야 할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관찰하는 것은 그렇지 않았죠. 과학자들은 암흑에너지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무엇인가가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파도바 대학교의 물리학자 마시모 시르도네 교수는 우주가 왜 이렇게 불안정한지에 대한 이유를 찾아내고 싶었습니다. 그는 암흑에너지가 주로 양자장에 의존한다는 사실에 주목했죠. 각 유사한 장은 별도의 유형의 입자에 할당되며 모든 시공간에 걸쳐 확장됩니다. 예를 들어 모든 전자는 전자장에 속하며 중성미자는 각각 중성미자장에 속합니다. 이러한 장의 상호작용에서 발생하는 에너지가 우주의 팽창 속도를 결정하는 것이죠. 그러나 물리학자들이 모든 기존 양자장의 에너지를 계산하려고 했을 때 그 결과는 계산된 암흑 에너지 양보다 120배 더 큰 수치가 나왔습니다. 따라서 마시모 시르도네 교수는 과학에 알려지지 않은 특별한 입자가 존재해야만 한다고 제안하게 됩니다. 이후 암흑에너지와 전체 우주에 영향을 미치는 특별한 입자에 대한 예측은 이전 물리학 연구에서 이루어졌으며 이 입자는 악시온이라는 이름이 붙여졌죠. 악시온이라는 입자는 빅뱅 직후에 나타났지만 수십억 년 동안 숨겨져 있었고 그 어떤 형태로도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최근 악시온은 영향을 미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우주 연구 분야를 변화시켰죠. 이로 인해 우리는 시공간이 언제 발생했는지를 정확히 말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과학자들에게 이 결과는 또 다른 흥미로운 생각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만약 우주가 130억 년 전보다 더 빠르게 팽창하고 있다면 오늘날의 시간 또한 다른 속도로 흐르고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은 아닐까. 그리고 만약 미래의 과학기술로도 이 별이 여전히 우주에서 가장 오래된 별로 남는다면 빅뱅 이전에 다른 무언가가 존재할 가능성도 있지 않을까. 인간의 과학기술은 믿을 수 없을 만큼 짧은 시간에 엄청난 발전을 이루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알고 있다고 생각하는 많은 것들은 아직까지 특정 가정에 기반하고 있을 뿐이죠. 천문학자들의 이러한 가정 중 일부가 잘못된 것이라 판명된다 하더라도 어쩌면 이것은 불가피한 것일지도 모릅니다. 이 모든 과정 또한 모두 과학의 일부인 것이죠. 이 별이 우리가 알고 있는 우주를 재평가하게 하지는 않았지만 우리가 우주를 어떻게 바라봐야 하는지에 대한 도움을 주었을 것입니다. 므두셀라 별의 존재는 우리에게 겸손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똑똑하다고 생각하더라도 우주에는 여전히 이해하지 못하는 신비로움이 존재하고 있죠. 오늘의 우주의 발견은 새로운 관점에서 우주를 바라보게 해준 가장 오래된 별, 므두셀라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저는 또 더욱 재미있는 우주 이야기를 가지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여러분이 올려주시는 댓글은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